할렐루야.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 축복이 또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이 응답받는 복 있는 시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소원이 있습니다. 작은 소원이든 큰 소원이든 우리는 소원을 놓고 기도하고 있고 이 소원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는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기도 제목인 소원이 응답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 우리의 소원을 다 맡겨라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5절 말씀 보니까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의 소원이 있습니다. 이 소원을 하나님께 다 맡기게 되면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지난주에 말씀하셨듯이 여러분들, 여기서 하나님께 맡기라는 말은 이거를 정확하게 번역을 하게 되면 굴려버리라, 하나님께 굴려버리라, 또 하나님께 흘려보낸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지요. 산에 가서 나무를 벱니다. 벌목을 하지요. 큰 통나무가 생겼습니다. 근데 인간의 힘을 가지고는 도저히 그 엄청난 굵고 긴 통나무를 우리가 옮겨올 수 없기 때문에 산에서, 높은 산에서 굴려버립니다. 그러면 그 통나무가 대굴대굴 굴러서 아래로 떨어지지요. 위에 있는 뗏목을 아래로 옮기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 통나무를 강에다 띄워보내게 되면, 흘려보내게 되면 그 통나무가 쉽게 하류로 도착하겠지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감당하기 힘든 우리의 소원들을 내가 감당하려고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하나님께 굴려보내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집 살려고 하는 소원이 있는데, 하나님, 내가 건강의 소원이 있는데, 하나님, 우리 아들, 딸들이 잘 되는 소원이 있는데, 이 소원을 하나님께 굴려보냅니다. 하나님께 흘려보냅니다. 하나님 맡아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나의 모든 소원을 전폭적으로 하나님께 맡겨버릴 때에 여러분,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자기 사랑하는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너희들의 소원을 응답받기 원하느냐? 그러면 이렇게 하라라고 하면서 빌립보서 4장 6, 7절 말씀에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얘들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하나님께 아뢰라는 것이 맡긴다는 얘기죠. 맡겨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께 우리가 모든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께 맡겨버리게 되면, 근심과 걱정과 염려까지도 하나님께 맡겨버리게 되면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모든 기도 제목을, 여러분들의 소원을 하나님께 맡김으로 여러분들의 소원이 응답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지난주에 말씀해 주신 것을 보니까 우리의 소원이 응답받기 위해서는 또 하나가 있는데, 평소에 하나님 앞에 착한 일을 좀 많이 하라는 거예요. 평소에 하나님 앞에서 좀 잘 살아라. 평소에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을 많이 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리면서 히스기야 임금님에 대한 그 예를 들었지요. 히스기야 임금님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근데 그의 소원은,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하나님 원하건대 원하건대 소원하건대 나를 치료하시고 나를 살려주옵소서. 한 나라의 임금이 제대로 꿈을 펼쳐보지 못하고 죽어가니까 그는 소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나를 치료하시고 나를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하게 소원을 하죠. 근데 소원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통곡을 합니다. 그러면서 비장의 무기를 꺼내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뭐라고 기도하냐면, 하나님 구합니다. 내가 주 앞에서 내가 평소에 진실과 전심으로 살아온 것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여 주옵소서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께 통곡을 하며 하나님 나를 치료하시고 살려달라고 소원을 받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임금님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할 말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평소에 주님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살아온 것을 기억하시고 주님의 목전에서 선하게 살아왔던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내 병을 고치시고 내 병을 고쳐주셔서 나를 살려달라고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 기도를 즉시 응답하셔서 그의 수명을 15년 더 연장시켜 주셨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때로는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 앞에서 착하게, 하나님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반듯하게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악하게 살지 마시고요. 예수 믿는 자답게 착하게, 정직하게, 반듯하게 하나님 보시기에 칭찬받을 만한 반듯한 삶을 살아셔서 여러분들의 기도가 모두 응답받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주 이렇게 두 가지 말씀을 해주셨고 우리가 일주일이 지났는데 하나님이 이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금산장로교회 성도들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기도 제목이 응답받는 그 비결은 또 하나가 있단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뭐라고 하냐면, 우리의 소원이 응답받는 또 하나의 비결은 뭐냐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라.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기도 응답의 아주 중요한 지름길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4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라. 여러분 보세요. 여호와를 기뻐하라. 여호와를 기뻐하게 되면 그가 하나님이 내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한다, 여호와를 기뻐한다는 이 말의 뜻은 뭐냐면, 기뻐하라는 이 말의 뜻은 히브리어 원어를 보게 되면 아나그라는 말입니다. 아나그. 근데 이 아나그라는 이 말을 우리말로 번역을 하게 되면 부드럽다, 유연하다, 부들부들하다, 그리고 즐거워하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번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뻐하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 마음을 부드럽게 갖고 우리 마음을 딱딱하지 아니하고 유연하게 갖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갈 때 이것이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을 좀 더 쉽게 우리가 설명을 하게 되면 남자와 여자가 사랑을 하게 됩니다. 사랑을 다 해보셨죠? 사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상하게도 이 연인들은 직장 생활에서 힘들고 어려워서 마음이 팍팍하고 힘들고 짜증이 나는데도 불구하고 연인에게 전화만 하게 되면, 또 연인을 바라보기만 하면, 연인을 생각만 하게 되면 내 마음에 그 답답했던 스트레스가 쫙 풀리고 마음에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행복해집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손주들이 예쁘지요? 근데 여러분 손주들을 사랑하는데 그 손주들이 얼마나 예쁜지 집안에서 답답하고 힘든데 그 손주 녀석 얼굴만 보게 되면 내 마음속에 기쁨이 솟아나고 즐거움이 있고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기뻐한다라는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예수님만 생각하게 되면 내 마음이 행복이 생기고 내 마음이 기쁘고, 예수님만 하나님만 생각만 하면 내 마음속에 왠지 모르게 강 같은 평화가 흐르고 내 마음속에 기쁨이 펑펑 솟아나고 내 마음속에 감사가 일어나는 것, 이것을 우리는 여호와를 기뻐한다, 하나님을 기뻐한다는 말과 똑같은 말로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와를 기뻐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를 기뻐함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소원들이 응답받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때문에 우리 마음속에 늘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고 하나님 때문에 여러분 늘 마음속에 감사가 펑펑 솟아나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서 봉사할 때는 기뻐해야 됩니다. 교회에서 찬양할 때는 기쁘고 즐거움으로 찬양해야 됩니다. 교회에서 여러분 예배할 때는 그 예배 시간 내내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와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교회에서 봉사한다, 교회에서 찬양한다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기뻐해야 되는데, 여러분 억지로 찬송하고 억지로 기도하고 억지로 예배하고 억지로 헌금하는 것은 이것은 가당치 않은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성도들은 또 봉사를 하든지 또는 여러 가지 삶을 살아가든지 늘 우리는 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더 입기 위해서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억지로 하지 마세요. 기쁨으로 하세요. 여러분, 누가 누구한테 끌려서 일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고 하나님만 생각하게 되면 내 마음속이 너무너무 좋아서 즐거워서 우리 하나님께 봉사하고 예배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산에를 갑니다. 산에를 가게 되면 뭘 하자면 산의 정상에 올라가게 되면 누가 시키지 않았어도 뭐라 하냐면 야호라고 했지. 야호. 근데 이상하게 우리가 산에 올라가서 나 혼자 야호라고 외쳤는데 저 멀리서 또 야호라고 메아리가 쳐오는데 우리는 이것을 메아리가 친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제가 신앙생활을 쭉 해오면서 느낀 것은 무엇이냐면 신앙생활을 할 때도 반드시 메아리 법칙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메아리 법칙이라는 것이 있는 겁니다. 어떤 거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게 되면 놀랍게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내 마음의 기쁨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라고 외치게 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내 마음속에 감사할 제목을 넘쳐나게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충성하고 열심을 다하게 되면 하나님은 메아리 법칙에 따라서 하나님은 내가 받은 거에 30배, 60배, 100배, 1000배, 10,000배를 붙이셔서 하나님은 나에게 큰 축복으로 나에게 도리어 갚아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메아리 법칙이라고 얘기하고 심은 대로 돌아오는 법칙이라고 우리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메아리 법칙은 신앙의 법칙에 아주 중요한 것인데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게 되면 신기하게도 하나님은 내 마음을 기쁘게 하시고요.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면 하나님은 내 이름 석자가 영광스러워지게끔 하나님이 나를 명예롭게 나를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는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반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속상하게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악을 행했으면 이상하게도 내 마음속에 우울해지고 내 마음속에 아픔이 오고 내 마음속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면서 내 삶에 심각한 문제들이 생겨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바로 살았으면 그 메아리의 법칙에 따라서 하나님은 내 삶을 축복된 곳으로 반듯한 형통한 길로 인도해 주시지만, 내가 잘못된 길을 걷게 되게 되면 하나님은 내 삶을 아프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영광의 축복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돌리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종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성경을 읽어보게 되면 환경이 아무리 어려워도 탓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많이 있죠. 우리 오늘 예배 시간에 우리 전장로님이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욥에 대한 얘기를 하셨죠. 욥의 인내를 우리에게 얘기하셨습니다. 귀한 얘기죠. 근데 또 하나가 있는데 누구냐면 또 한 사람인데, 우리가 성경에 보면 하박국 선지자가 있어요. 하박국의 인생을 보게 되면 참 답답하고 힘든 인생이었는데 그는 하나님 한 분 때문에 즐거워하고 하나님 한 분 때문에 기뻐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하박국 3장 17절 말씀, 18절 말씀 한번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뭐가 없어요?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먹을 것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방송실 좀 잘 좀 띄워줬으면 좋겠어요. 18절 올려야 됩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한다. 여러분, 바로 이것입니다. 아무리 환경이 좋지 않아도 내 삶에 답답한 문제가 있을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즐거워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에게 축복된 길로 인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우리의 소원이 응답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이 우리에게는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내 때가 아니라, 내가 작정한 때가 아니고 내가 기한을 정한 때가 아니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이 그 소원을 응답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7절 말씀 읽어볼까요? 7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시작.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여러분, 여기 보니까 이 본문의 제일 중요한 단어가 뭐냐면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기다리라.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이 말은 어떤 뜻이냐면 단순히 침묵만 하고 가만히 있으라는 것이 아니라 너무 조급해하고 초조하고 안달하면서 있지 말고 하나님의 때가 차기까지 기다리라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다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은 농사 짓는 것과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농부가 가을이 되게 되면 추수를 기다립니다. 풍성한 추수를 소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풍성한 추수를 기다리기 위해서 이 농부를 뭐라 하냐면 봄이 되면 씨를 뿌리고요, 여름에는 그 뜨거운 태양빛이 장렬함에도 불구하고 이 농작물을 돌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을이 되게 되면, 하나님의 때가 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농부의 소원대로 그에게 풍성한 열매를 허락하시는 거예요. 때가 되니, 봄이 지나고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되어 때가 되니 하나님께서 그 농부의 꿈대로 풍성한 추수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기다림. 여기서 길이 참으라, 때를 기다리라는 말씀은 뭐냐? 인간이 할 도리를 다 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열심히 살아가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라는 것이 우리에게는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고보서 5장 7절에서 8절에 아주 중요한 가르침이 있는데 보니까 보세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기다리라, 기다리라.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여러분, 내 소원이 아직 응답되지 않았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내 기도 제목이 아직까지 응답되지 않았다고 초조하거나 여러분 안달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때가 찰 때까지 잠잠히 잠잠히 불평하지 말고 기다리라, 기다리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다리라. 금산장로교회 성도들아, 기도했느냐? 소원이 있느냐? 성경은 말씀하기를 기다리라, 기다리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요즘 날씨가 무척 덥지요. 요즘 보니까 아침 저녁으로 서늘한 선선한 바람이 불긴 하지만 낮에는 아직도 뜨겁습니다. 폭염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폭염이 있을 때 기도하시는 분 있죠. 하나님 믿습니다. 천지를 주장하신 하나님, 이 폭염 여름이 지나가고 빨리 가을이 오게 하여 주옵소서. 눈물로 기도하고 통곡하며 기도하고 금식하며 기도한다고 여러분, 아직 때가 안 됐는데 하나님께서 여름을 그냥 없애버리고 하나님 가을을 주십니까? 아니죠. 때를 기다리라고 얘기하십니다. 여러분, 추운 겨울이라 생각해 봅시다. 추운 겨울이 너무너무 추우니까 하나님, 나 추운 거 싫으니까 하나님 기도하옵나니 간절히 부르짖사오니 내 기도 들으셔서 하나님 추운 겨울은 사라지고 봄이 오게 하여 주옵소서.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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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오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럼 여러분, 여름이 아니 겨울이 사라지고 갑자기 1월달, 2월달도 없어지고 갑자기 봄이 옵니까? 아니죠. 추운 겨울이 지난 다음에 1월달, 2월달, 3월달이 되면 훈풍이 붑니다. 봄바람이 불면서 여러분 봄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기다려야 되는 것입니다. 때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때가 있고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나는 지금 당장 내 기도가 응답되기를 소원하는 것 같지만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니다, 좀 기다려라, 기다려라, 참고 기다리라. 하나님이 가장 좋은 때를 주시겠다. 하나님이 때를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그 때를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코로나19 때문에 고생하죠. 우리의 모든 소원은 코로나19가 소멸되고 종식되어서 우리가 마스크 없이 우리가 일상생활을 편안하게 하는 것이, 예배를 잘 드리는 것이 우리의 소원 중에 하나죠. 큰 소원이죠. 우리 개개인의 소원, 교회의 소원, 나라의 소원이, 전 세계의 소원이 코로나가 사라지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도 전 세계 교인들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종식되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는데 왜 그렇게 우리가 뜨겁게 기도하는데 강대상에 서서 대표 기도하는 모든 장로님들이 기도할 때마다 코로나 종식을 위해서 기도하고 기도하는데 왜 이것이 종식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지금 당장 종식되는 것이 우리의 소원이지만 하나님은 때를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때를 기다리라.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하지만 왜 이 땅에 코로나19를 주어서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지 하나님의 뜻이 있겠죠. 그 뜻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때가 되게 되면 우리에게 반드시 코로나를 종식시켜 주시고 우리를 평안케 하실 것입니다. 초조하지 마시고요. 그렇다고 낙심하지도 마시고요. 잠잠히 잠잠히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저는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 마음의 소원을 이루는 그 비결이 무엇인가에 대한 말씀들을 2주에 걸쳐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원은 작은 소원이든 큰 소원이든 가정의 소원이든 교회의 소원이든 나라의 소원이든 우리는 모두가 소원이 있습니다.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고 있지요. 그러면 그 소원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시편 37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께 맡겨라. 하나님께 통째로 맡겨드리라. 내가 하려고 애쓰지 말고 하나님께 맡겨라. 그리고 하나님 앞에 평소에 착하게 살아라. 진실과 전심으로 살아가는 모습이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리고 오늘 주신 말씀과 같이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고 죄를 범하고 못된 짓 하고 그렇게 살지 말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 찬송을 해도 기쁘게, 예배를 드려도 기쁘게, 헌금을 드려도 억지로 드리지 말고 기쁘고 즐겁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모습으로 드려라. 교회 봉사를 해도 기쁨으로 해라. 기뻐하라. 그리고 우리에게 오늘 마지막으로 주신 말씀이 때를 기다리라. 조급하게 안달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초조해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때가 있다. 가장 좋은 때, 하나님의 때가 있는데 하나님의 때가 이르기까지 기다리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마음에 품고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는 여러분의 소원이 응답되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